안녕하세요. 맛있는 요리, 건강한 요리를 연구하는 요리연구가 키엄마가 왔어요. 저는 뉴저지에 살고 있어요. 손자, 손녀도 있고 3남매 엄마예요. 오늘은 맛있는 아몬드 삼계탕을 여러분과 함께 보신하겠습니다. 아몬드는 우리 몸에 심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또 치매도 예방해주고 또 우리 장의 유산균을 활발하게 해서 우리 장을 깨끗한 장으로 만들어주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있어서 우리 아몬드는 너무너무 건강에 좋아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변비 예방에도 아주 좋은 식품인데 우리 여기 시원한 삼계탕에다가 아몬드를 넣으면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맛있고 건강한 삼계탕 같이 해보겠습니다. 육수를 내겠어요. 육수가 제가 오랫동안 이 삼계탕을 사철 봄, 여름, 가을, 겨울 좀 원기가 부족하고 그런 분들이 있으면 맛있게 해서 제가 갖다 드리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육수더라고요. 이 양파는 야채를 이거 많이 넣으면은 그 미원을 넣지 않아도 아주 감칠맛을 내줘요. 야채를 넣고 그래서 푹 한 3, 40분 푹 끓여서 갖가지 야채를 넣고 또 한약재도 넣고 다시마 넣고 이렇게 해주면은 맛있는 육수가 나와요. 양파는 여러 가지 우리 콜레스테롤도 제거하고 또 고지혈증 또 모든 이렇게 병에 너무 좋아요. 이 양파, 보약 같은 양파를 넣고 껍질채 넣으면 더 효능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소다물에 좀 씻어서 담궈서 깨끗하게 해서 우리 육수를 내겠어요. 그래서 맛있는 육수가 맛있으면 딴 게 별거 없어도 맛이 있어요. 그래서 육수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있는 향기나 엄나무나 또 가시오가피 있는 대로 한약재 좀 넣고 무도 좀 넣고요. 이렇게 또 야채도 이렇게 넣으면 이게 참 감칠맛을 내주고 벌써 국물만 먹어도 너무 속이 시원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국물을 참 잘 마시는데 이 삼계탕에 이 맛있는 국물이 맛을 좌우하더라고요. 네, 육수를 이제 맛있게 지금 육수가 끓고 있어요. 육수를 여러 가지 야채도 많이 넣고 한약재 좀 넣고 다시마도 넣고 무도 조금 넣고 또 이렇게 고추도 넣고 이렇게 해서 맛있는 국물 맛이 좌우를 하더라고요. 이 국물 맛 때문에 이 양파도 몸에 참 좋아요. 양파는 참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는 음식인데 이 양파, 이 국물이 얼마나 시원한지 모르겠어요. 뜨겁게 이렇게 마시면 우리 아이들이나 이런 삼계탕 먹으면 국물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따끈한 거 먹고 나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닭은 영계를 우리 국물이 좀 푹 육수가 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영계 닭은 기름기를 걷어내고 여기 안에 피 말른 거 또 내장 아주 깨끗하게, 이게 있으면 맛이 없어요. 좀 독특한 맛이 나는데 아주 깨끗이 씻어서 그냥 아주 신선한 맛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씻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깨끗하게 씻어서 날개는 제거하고요. 그리고 꽁지도 잘라줍니다. 기름 지방이 많아서 이 부분에 잘라서 버려주고요. 또 껍질을 다 벗겨줘도 참 맛있는데 그냥 이렇게 이 정도에서 깨끗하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그린 완두, 그린 콩 좀 집어넣고요. 뱃속에 깨끗이 씻어서 그리고 여기 밤도 조금 넣고요. 마늘도 조금 넣고, 여기 이번에는 찹쌀을 넣지 않고 현미를, 또 당뇨병에도 좋고 현미가 우리 몸에 참 좋아요. 그리고 참 고소해요. 그래서 현미를 넣겠는데 따로 현미를 주머니에 따로 넣겠어요. 현미 주머니 해서 그렇게 하면은 더 맛이 있어요. 현미가 고소하면서도 건강에 좋고 당뇨도 이기는 우리 잡곡밥처럼 그렇게 하면 얼마나 삼계탕이 고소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찹쌀 대신 현미 아몬드 삼계탕이에요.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넣고 다리를 해서 이렇게 모아주고, 네, 됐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육수가 펄펄 끓은 물에 여기다가 앉혀 보겠습니다. 담길 정도로.
네, 육수를 건져내고. 네, 저는 삼계탕을 영계를 2마리 넣었어요. 육수를 걸러내고 2개 넣고 2마리 삼계탕을 넣고, 예, 현미 찹쌀 대신 현미 찹쌀을 여기 넣어서 같이 하겠습니다. 현미 찹쌀이 너무 고소하고 몸에도 좋고 당뇨도 예방하고 굉장히 건강하면서도 굉장히 고소한 맛을 내줘요. 그래서 안에 넣는 것도 좋지만 잘 익고 현미를 하루 저녁 어제 푹 담궈줬어요. 그래서 현미가 지금 많이 잘 불었어요. 예, 하루 정도 24시간 담궈 놨다가 이렇게 현미 주머니에 넣고 같이 쪄주겠습니다. 그래서 영계 2마리와 이렇게 넣고 또 인삼도 넣고, 수삼을 넣어주고요. 그래서 다시마인데, 네, 대추도 이렇게 아까 육수 낼 때도 넣었는데 또 조금 더 넣어주겠어요. 대추도 넣고 이렇게 같이 씻어서 대추도 넣고 이렇게 해서 한 40분에서 50분 이렇게 푹 고아서 아주 맛있는 맛이 배어서 육수 맛과 어우러져서 현미의 고소한 맛과 어우러져서 참 맛있는 우리 삼계탕이 됩니다. 네, 지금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삼계탕을 끓이는 동안에 아몬드를 좀 갈아주겠어요. 아몬드가 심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기억력을 좋게 해서 우리 치매를 예방한다고 그래서 노인들이 많이 먹고 또 젊은 분들도 몇 개씩 다이어트도 되고 변비도 개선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먹고 있는데, 아몬드를 여기서 물을 조금 붓고 갈아주겠어요.
네, 아몬드가 잘 갈렸어요. 네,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이제 우리 맛있게 chicken에다가 아몬드를 넣어서 만들겠습니다. 3, 40분 이렇게 맛있게 끓였어요. 삼계탕이 맛있는 아몬드 삼계탕. 네, 네, 너무 잘 익었어요. <laughs> 너무 부드러워서. 네, 하고 대추도 넣고, 간을, 아까 간을 봤는데 국물 소스 낼 때, 아우, 너무 좋아요. 만약에 좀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넣고 이렇게 간을 맞추고 파도 넣고, 국물 맛이 너무 시원하네요. 예, 맛있는. 네, 국물에 또 이렇게 현미 찹쌀밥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건강 보양식 현미 찹쌀밥. 네, 찹쌀이 아주 잘 됐어요. 현미 찹쌀도 조금 넣고요. 네, 아주 부드럽게 잘 됐어요. 네, 여기다 아까 갈아놓은 여기 아몬드를 여기 조금 넣어줬는데, 여기다가 좀 넣어주고요. 깨소금, 네, 빨간 고추, 좀 넣고요. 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어우, 너무 시원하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 뜨끈한 게 그냥 몸이 확 풀어지네요. 영계라서 그래 너무 부드럽네요.
Wow, this is really delicious.
어휴, 너무 부드럽네. 살살 녹는다. 그냥 넘어가네. 맛도 좋고.
아,
Good.
네, 감사합니다. 맛있는 아몬드 삼계탕. 예, 우리 심장도 튼튼하게 해주고 또 우리 치매도 예방하고 노화도 예방하는 우리 맛있는 아몬드 삼계탕 드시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날씨가 너무 덥죠? 여기도 굉장히 더운데 화이팅! 건강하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